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전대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테라스 세대입니다. 이 테라스 세대의 분양가는 삼억 삼천에서 삼억 사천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전액 대출이 가능합니다. 현금 한 푼 없으셔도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어요. 포인트 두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신축인데 전액 대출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 초등학교, 중학교, 지하철역, 광역버스 정류장 모든 편의시설을 도보 십 분 거리로 다 누릴 수가 있는 입지 조건은 끝판왕인 테라스 빌라예요. 포곡 아이씨, 마성 아이씨, 용인 아이씨까지 자차 십 분이면 돌아다니실 수 있으니까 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동탄, 평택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나 좋은 집입니다. 이번 테라스 빌라 어떠한지 영상으로 빠르게 보고 오시죠. 가장 먼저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총 세 개 동 스물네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주차는 일부는 지상 주차, 일부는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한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세대는 테라스 세대이거든요. 이 테라스 세대 역시 전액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유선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그럼 이제 바로 실내로 이동을 해서 실내 공간은 어떠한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제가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옆쪽으로는 또 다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캐리어라든지 이런 골프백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중문을 통해서 거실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가장 먼저 거실 공간이고 거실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거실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상당히 좋아요. 여기는 별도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일단 테라스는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잘릴 거고, 테라스 크기는 네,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테라스가 좀 더 있거든요. 지금 이쪽으로도 한 중간 지점에 이렇게 경계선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렇게 용인에 위치한 신축 테라스 빌라 전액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이랑 테라스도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제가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기역자 동선이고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냉장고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별도의 식탁은 안 두셔도 돼요. 이 아일랜드 식탁을 이용을 해서 식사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옆쪽으로는 뭐 밥솥 자리, 레인지 자리 준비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뭐 양념통 같은 거 보관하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싱크대와 쿡탑 마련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이렇게나 넓습니다. 심지어 이 구 가스 쿡탑과 보조 싱크대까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장 짜셔서 수납 공간으로 더 활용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사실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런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이런 팬트리룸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 라면이라든지 뭐 통조림 이런 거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별도의 장까지 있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안방 욕실 공간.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적당하고요. 가구 삼 종 세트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이에요. 이 세 번째 방은 시스템 에어컨 갖춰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전액 대출이 가능한 테라스 빌라 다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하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